봐봐, 어? 홍어 제외 해놓을 때 이제 다들 처음에 내 홍어 제외를 보고 아니 어차피 홍어 안 먹일 건데 왜 홍어를 미리 선수를 쳐놓나 했겠지만 난 이런 일도 다 예견해놨다고. <laughs> 그래서 우리 방은 미래 음식도 금지잖아. 혹시 밀웜 이런 거 먹일까봐 미래 음식, 곤충, 말린 곤충 이런 거 다 안 된다고 내가 미리 다 닫았다고. 홍어 배달 오면 뻐꾸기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진짜 너는 왜? 내가 이래서 좋지. 아니 애들아, 세상에 늘 항상 착한 친구만 있으면 인생이 재미가 없다? 난 그렇게 생각해. 나 같은 애들도 세상에 한두 명 정도는 있어야 적당한 그런 텐션으로 어? 재밌다니까? 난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어. 어떻네? 다른 애들한테 당한다고? 그러니까 안 열잖아. 어때? 이런 나? 그리고 나는 디바살 친구들을 놀리는 거지. 연바비들한테는 잘하는데 왜 맨날 나 이상한 거 먹일라 그래? 한열 받으러 갔어? 아, 나도 밥 세팅해야지. 나도 지금 곧 치킨 올 것 같은데. <laughs> 나도 테이블에 공간 만들어야지. 아, 에어컨도 켜야겠다. 더우니까. 함장이는 창문을 열겠지?
뭐라고 말 좀 해봐. 뭐 하는 건데?
아, 진짜 우리 함장이.
한마디도 안 하네, 전혀는.
<laughs> 아, 마음이 아프다.
웃은 적 없다고? 은진아 살려줘. <laughs> 너가 와서 다 먹어줘. <laughs> 너 오마카세도 다 잘 먹잖아. 너 해산물 잘 먹잖아. 와서 좀 먹어줘.
<laughs>
<laughs> 양이 너무 많아. 삼 인분 되는 것 같아. 젓가락이 네 개가 왔어.
애가 정신이 나갔는데?
방금 되게 아무 생각 없이 맛있다는 말이 나왔어. 먹지도 않아 놓고. 분명 맛 없다고 생각하면서 먹어놓고 생각 없이 맛있다고 말을 뱉고 있어.
함박이들아, 제이의 돈가스다. 아, 이러면은 나 진짜 죽겠지?
잠깐 먹어볼게.
<clears throat> 순간, 순간 채팅치다 집었음.
아.
어떤데? <laughs> 어, 나 채팅치다 방금 집었음. <laughs>
연리님 덕분에 제 삼십만 원은 함장 용돈이 되었네요. 감사합니다.
왜 저 덕분이죠? 저 만 원밖에 안 썼는데요? 전 그냥 친구를, 친구한테 만 원 준 건데? 왜요? 에? 음. 저 아님. 다른, 다른 누군가의 홍어단들인 거임. 저는 사실 그냥 살포시 그냥 재밌어 보여서 저도 그냥 한번 쏙 놓고 말았던 거지. 전 아닌데요?